이 이야기는 법명 진의보살님이신 무속인 선생님께서 직접 경험하신 이야기입니다. 선생님께서는 어릴 적부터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도 늘 선생님을 괴롭히는 귀신이 있었다고 했습니다. 그 귀신은 허구한 날 선생님을 괴롭히는 바람에 선생님은 일상생활은 물론 잠도 제대로 잘 수 없었고 특히 잠을 잘 때면 그 귀신은 배 위에 올라와 선생님을 누르며
일어날 수 있어.
라며 비웃으며 선생님을 노려보았다고 했죠. 교회를 다녀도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고 계속해서 그 귀신의 괴롭힘에 잠에 들지 못하는 날도 늘어만 갔습니다. 그렇게 귀신의 괴롭힘에 힘들게 지내던 선생님께서는 신내림을 받게 되었고 신내림을 받은 그 다음 날까지 그 귀신의 괴롭힘은 계속되었습니다. 선생님께서 신내림을 받고 추석이 되기 전에 어느 날 선생님께서는 누워 계셨는데 누군가 놋그릇에 밥 세 그릇, 물 세 대접을 가지고 오시며 찬밥이 있다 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 소리에 일어나려는데 갑자기 가위에 눌렸습니다. 침대 위에 머리를 풀어헤친 그 귀신이 선생님을 노려보고 있었죠. 그동안 귀신의 괴롭힘에 지친 선생님은 그만 나타나라고 소리를 치며 일어났고 그 앞에서 그 귀신이랑 처음 정면으로 마주보게 됩니다. 그때 처음으로 보았더랬죠. 그 귀신의 얼굴을. 귀신의 두 눈은 굉장히 빨갰습니다. 금방이라도 터질 듯 그 두 눈은 엄청나게 빨갰죠. 한동안 선생님을 바라보던 그 귀신은 진오기굿을 이야기하고 사라졌습니다. 다음날 선생님께서는 왠지 모르게 미역국이 끓이고 싶어졌다고 하셨습니다. 미역국을 한 대접 끓여 문 앞에 두었고 선생님 머리 안에 갑자기 무언가 떠올랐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도 모르게
엄마, 애 낳다 돌아가신 분 누구야?
라고 물어보았고 그분은 바로 이모할머니라고 하셨습니다. 돌아가시기 전 애를 낳으려고 힘을 주니 두 눈이 빨갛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. 선생님께서는 그동안 알아보지 못해 죄송하다며 부디 좋은 곳으로 가시길 진오기굿을 통해 빌어주니 더 이상 그 이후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선생님께서는 그 이후에도 많은 일이 있었고 그리고 또 귀신을 보았지만 결코 귀신이 무섭지 않았죠. 오히려 그 귀신들을 안타까워하셨고 돌아가신 넋에는 이유가 있고 그 원한을 해결해주려 노력한다고 하셨습니다. 물론 그 노력은 지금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앞으로도 계속 말이죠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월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등장한 무속 관련 몇몇 단어들이 굉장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그 부분을 조금 해소하고자 진의보살 선생님을 모셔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선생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원주의 신을 모시고 있는 용화신당의 진의보살이라고 합니다.
놋그릇에 밥 세 개랑 물 대접 세 그릇을 가져오시면서 찬밥이 있다고 하셨잖아요.
음, 네.
그 찬밥의 의미가 그 가지고 오시는 밥이 찬밥이 아니고 다른 의미가 있는 거죠.
음, 그렇죠. 인간의 그 생각으로 읽는 게 아니라 그 찬밥이 그 대접받지 못하는 영혼을 의미한다고 보면 돼요.
음. 그 진오기 굿이라는 것이 정확히 어떤 굿인지
네. 어, 돌아가신 분의 한을 달래주고 어, 극락왕생, 그러니까 좋은 데 가시라고 빌어주기 위해서 이제 무속적인 방법으로 굿을 해주고 이런 것들 빌어주고.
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.
예, 모두가 잠시 잠깐 살아가는 인생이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마시고 힘들다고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어, 늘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 뿅 하고 마칠까요? 뿅.
뿅!